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또 PPT 버전으로 오늘 또 돌아왔는데요. 최근에 13F가 나왔죠. 13F가 굉장히 중요한 공시 자료인데 투자자한테 큰손 기관들이 어떤 주식을 얼마나 들고 있는지 공개하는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운용자산이 1억 달러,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00, 1,500억 원 이상 보유한 큰 기관들이 어떤 주식, 어떤 옵션을 들고 있는지 공개를 해야 되는데 매 분기마다 제출을 하고 분기 종료 후에 45일 이내에 공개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딱 3분기 끝난 후에 지금 45일 지나서 11월 중순 지금 딱 이제 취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얼마나 가지고 있고 그 분기 동안 얼마나 늘리고 줄였는지, 신규 매수 매도 종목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큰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있어서 상당히 이제 투자자들한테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이제 팬딩 라이브 방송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저도 복습할 겸 해서 한번 양자 분야 쪽을 쭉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IonQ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기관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54%에서 57%로 늘었어요. 즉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수량도 1억 3천만 주에서 1억 7천만 주 가까이 꽤 많이 늘어나서 50%가 늘어나면은 이제 제도권 위에 올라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IonQ는 좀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신규 진입한 펀드들도 476에서 568로 20% 가까이 늘어났다. 근데 이제 다만 아쉬운 거는 옵션 쪽에서 풋옵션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콜옵션은 2100만에서 2000으로 거의 조금 줄었는데 풋옵션이 1500만에서 2500만으로 많이 늘었다. 그래서 put call ratio, put call 비율이 1보다 낮을수록 좋은 건데 0.7에서 1.25가 돼서 그러면 사람들이 하락에 베팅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IonQ 많이 들고 있는 또는 많이 산 기관들이 어디가 있는가 보면은 뱅가드, 모건스탠리, 블랙락 등등 이제 우리가 알만한 그런 거대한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 3대 기관들이 산 종목들은 전 세계 시장에서 이제 어느 정도 괜찮은 주식이다라고 인정을 받은 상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뱅가드는 세계 1위 장기 투자자 기관이면서 10년 이상 성장하는 기업만 편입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블랙락 역시 리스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자금 흐름을 결정하는 메가펀드인데 이제 IonQ를 하나의 괜찮은 주식이네라고 판단하고 수량도 많이 늘렸죠. 그래서 모건 스탠리 역시 IonQ를 최근에 목표 주가를 많이 올리면서 주식을 많이 샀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이 세 기관이 동시에 대형 순매수를 하는 시장 반응은 엔비디아, 테슬라, 팔란티어, AMD 등이 있었지만 동시에 순매수하고 6개월에서 18개월 이내에 주가가 많이 올랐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IonQ도 3분기에 기관들이 많이 샀고 특히 투자자들이 검증됐다라고 보는 기관들이 많이 샀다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기관들이 이제 50% 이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소규모 스타트업이 아니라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장기 포트폴리오에 넣을 만큼 성장주, 시스템적인 성장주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아마존이 전략 매도를 했다는 거, 그리고 IonQ 주식을 7월 초에 1,400만 주 가까이 보통주로 인수했던 하이츠 캐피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안 보일까 제가 공부를 좀 해봤는데, 하이츠 캐피털 같은 곳은 전략을 드러내는 걸 싫어한대요. 그리고 보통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은 수익을 변동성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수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요거를 보통 브로커들, 모건스탠리, 블랙락, 골드만삭스 이런 회사 명의로 돼 있는 주식으로 계좌로 옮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숨기면서 그걸 가지고 파생상품 가지고 이제 헤지를 하는데, 아까 여기 풋옵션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풋옵션이 많이 늘어난 이유 중 하나가 이런 기관들이 현물 주식은 많이 사면서 풋옵션을 늘려서 헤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풋옵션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지면 수익이 나는데 올라가면은 그냥 옵션만 포기하면 되기 때문에 손실이 적습니다. 그래서 현물을 많이 늘렸다는 게 중요하고, 풋옵션이 늘어난 거는 그 현물 주식이 많이 늘어난 거에 대해 풋옵션으로 헤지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옵션으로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손실을 방어할 수 있게 한다. 자, 그리고 리게티 역시 기관 비중이 많이 늘었어요. 42%에서 50%까지, 1억 2천만 주에서 1억 6천만 주까지. 네, 그래서 실제로 수치로만 보면은 기관 지분율이 18% 늘어났죠. 자, IonQ 같은 경우는 6% 늘어났고, 기관이 가지고 있는 주식수는 아이온큐는 27% 늘어났는데, 네, 리게티는 30% 넘게 늘어나서 리게티가 굉장히 강력하게 기관들이 많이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리게티 실적도 보셨지만 실적 자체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단기적인 트레이딩 수요가 많이 늘어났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IonQ는 이제 견고하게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성장주라면은 리게티는 그것보다 시총이 훨씬 가볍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양자 테마 안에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기관들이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디웨이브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웠는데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수가 늘어났는데요. 이제 유상증자나 희석이 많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기관 비중은 54에서 53으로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헤지펀드 역시 수량을 줄이는 모습을 보여줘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아직은 이 옥석가리가 나타나지 않아서 양자 섹터 종목들이 다 같이 움직이는데, 보시면은 이거는 IonQ, 이거는 리게티, 이거는 디웨이브인데 보라색 라인 차트는 뭐냐면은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숫자, 초록색은 이 양자 주식을 산 기관들의 숫자입니다. 어쨌든 둘 다 올라가야 좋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보시면 세 개 다 들쭉날쭉 하다가 2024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기관들이 양자 주식들 괜찮네라고 하면서 편입을 하면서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양자 주식 수량도 많이 늘어났고 신규 진입하는 기관들도 많이 늘어났는데, 공교롭게도 이때부터 양자 주식들이 이제 폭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개인들이 주도해서 올렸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기관들이 큰 자금을 갖고 들어오면서 아까도 우리가 봤지만 지금 디웨이브도 기관 지분율 50% 넘었고 리게티도 이번 분기에 최초로 50% 넘었죠. IonQ는 57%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견고하게 기관들이 큰 자금을 가지고 아, 양자 주식 이제는 투자해야 될 때다라고 들어오면서 주가가 같이 올랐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뭐 양자 주식이 아직은 실적 기반이라기보다는 기대감으로 올랐고 아직 적자지만 기관 지분율이 50% 넘었다. 그리고 3분기에도 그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이거는 공상과학이다, 뭐 숏쳐야 된다, 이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기관들이 계속 비중을 늘리면서 신규 진입하는 기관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트렌드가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암호 보안 쪽으로도 봤어요. 시스큐 같은 경우는 기관 보유율이 2분기에 7%에서 지금 5%로 줄었습니다. 근데 신규로 진입한 기관들은 23개에서 36개로 오히려 늘어났어요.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헤지펀드는 자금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굴리는 그런 공격적인 투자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헤지펀드는 실스큐를 굉장히 많이 늘렸습니다. 0.5%에서 1.6%까지. 그리고 47만 주에서 150만 주로 헤지펀드 공격적으로 늘렸다. 그리고 기관들도 늘어나긴 했는데 이제 큰 기관들은 좀 지분을 줄였다. 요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이제 막 이 주식이 떠오르면서 기관들, 그 안에서도 헤지펀드들 위주로 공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들이 장기로 보고 매집하는 아직 그 IonQ나 리게티, 디웨이브 단계는 아니지만 단기 트레이더들, 옵션 트레이더들, 기관들이 발견하면서 초기 유입되는 과열되는 발견 패턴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하드웨어 쪽이랑은 조금 다르죠. 아직은 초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이 양자컴 쪽도 초기에는 이랬어요. 자, 그리고 아리케 퀀텀, 네, 양자 보안 회사인데 아직 이 기관 보유율이 10%에서 조금 늘어나긴 했어요. 15%. 헤지펀드도 0.1에서 0.4까지 늘리긴 했어요. 자, 아르케 퀀텀도 마찬가지로 헤지펀드들이 300% 늘어났죠. 실스큐도 200%. 그래서 지금 양자 보안 쪽은 초창기예요. 아까 양자 컴퓨터 쪽은 기관 지분이 50%가 넘었는데 이 양자 보안 쪽은 알키 퀀텀이 15%, 기관 지분율이, 실스큐는 아직은 5%대. 그래서 아직은 초기고 이제 기관들이 관심을 갖고 들어오는데 특히나 위험하게 자금을 운영하는 헤지펀드들 위주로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아직은 초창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조금 성숙해졌는데 양자 보안 쪽은 아직은 초창기이기 때문에 뭐 이런 변동성이나 리스크는 더 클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자 보안 쪽도 마찬가지로 24년 중반을 기점으로 기관들이 들고 있는 주식이나 또 신규 진입하는 기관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양자 컴퓨터 주식, IonQ, 리게티, 디웨이브, 양자 보안 주식, 힐스큐, ARQQ 비교를 해보면 양자 컴퓨터 쪽은 기관 지분율이 모두 50%를 돌파해서 50% 이상 기관이 들고 있다는 것은 개인 투자자들 놀이터가 더 이상 아니다. 기관이 주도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성숙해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풋옵션이 많이 늘어난 거는 떨어질 거다의 베팅이 늘었다라기보다는 기관들이 현물 주식을 많이 샀기 때문에 풋옵션으로 그 리스크를 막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관들이 장기적으로 구조적으로 비중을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분기에도 새로 많이 들어왔고 기관 지분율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양자 보안 주식들은 아직 지분율이 10% 내외이고 이제 막 발견하고 있는 초기 단계다. 아직은 얕은 기관 진입 그리고 이벤트나 정책 중심으로 트레이딩 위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는 양자 컴퓨터 주식들보다 좀 더 크고 아직은 조금 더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거나 공통점은 25년 3분기에 양자 섹터 전체적으로 기관 유입이 늘어나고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뭐 정부 정책 모멘텀도 있었고 AI 인프라가 병목이 되면서 양자나 PQC 쪽으로 관심이 늘어나면서 국가 안보 쪽으로 묶이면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트렌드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관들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양자 보안 쪽은 이제 발견하면서 들어가고 있고 양자 컴퓨터 쪽은 계속 성숙해지면서 기관 지분율이 50%가 넘고 양쪽 다 기관들이 더 많이 진입하면서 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늘어났다는 게 저는 좋은 중장기적인 호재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는 양자는 공상과학이고 안 될 거니까 뭐 공매도 숏하자 이런 측면에서 보기보다는 기관들도 50% 이상 들고 있으면서 비중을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IonQ 역시 이제 큰 기관들 보유량이 계속 크게 늘어나고 있으면서도 기관 지분율이 이제 뭐 57%, 60% 가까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개인들의 놀이터라기보다는 기관들이 중장기적으로 베팅하면서 풋옵션을 해지하고 있구나 이런 패턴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뭐 IonQ가 지금 고점 대비 50% 떨어졌다고 해도 뭐 팬딩에서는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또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제가 단순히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추가 매수한다 요건 아니고요. 이런 기관들의 흐름도 받고 제가 인력 동향 분석은 요새는 이제 팬딩에만 공유드리고 있는데 IonQ에 굉장히 뛰어난 인재들이 계속 많이 합류하고 있고요. 특히 제가 최근에 본 거는 임원 비서들과 채용 담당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임원들이 할 일이 많아졌고 채용 규모도 늘린다는 뜻인데 이게 뭘 의미하냐? 일이 많아지고 있고 궁극적으로 매출이 늘어날 거다라는 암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IonQ가 지금 1100명 규모고 2위인 Quantinuum이 한 650명 정도 되니까 뭐 거의 2배 규모로 커졌어요. 이제 매출로 증명만 하면 되는데 그건 이번에 실적 발표 때 우리가 지금 조 단위의 프로젝트 제안서를 검토하고 있다. 그 이제 골든돔으로 연결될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 거기에 필요한 기술 회사들 다 인수합병했죠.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 회사가 아니라 양자 인프라 풀 스택 회사로 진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기술과 인재들을 갖춰서 이제 그 대규모 프로젝트를 따기 위해서 IonQ Federal이라는 이 정부 전담 자회사까지 만들었죠. 참고로 그 정부 전담 자회사 Federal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양자기업 중에 IonQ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퍼즐들이 맞춰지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거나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흔들리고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양자 섹터 그리고 IonQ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다라고 봐요. 기업 가치 측면에서 뭐 단기적으로 주가 흐름은 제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근데 기업 가치는 올라가는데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는 저 같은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서, 또 여기 보시면은 이 200일 이평선 기준으로 IonQ가 맞으면 계속 올라갔던 흐름이 나왔는데요. 200일 이동평균선은 이제 기관들이나 헤지펀드들이 봤을 때 이 장기 추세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고 밑에면 하락 추세인데, 근데 이 밑에까지 오면 사겠다라는 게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전번에 한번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1차 지지선 60불, 2차 지지선 50불, 3차 지지선 35불, 마지막 보로 한 19불 정도로 보고 있는데, 지금 50불 밑으로 떨어지면서 일봉 차트 RSI가 30 부근으로 와서 요 부분에서 좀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매수 매집을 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대중들이 과열돼서 올라갈 때 사기보다는 거꾸로 대중들이 공포에 빠지고 힘들어할 때 인간 심리가 많이 위축되고 또 뭐 이런 차트도 그때는 참고하는 거죠. 그래서 많이 과매도 구간에 왔을 때는 조금 장기 투자자로서는 중장기적으로 올라간다고 믿는다. 이 가정이 있으면 그때 이제 거꾸로 욕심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가격과 가치의 괴리가 생겼을 때 그 간극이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기회입니다. 이게 이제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말했던 부분이기도 하죠. 물론 제가 틀릴 수 있어요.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이런 투자관을 가지고 뭐 인력 분석도 하고 회사 동향 분석도 하고 뭐 차트도 참고를 하고 뭐 이런 13F 공시 나왔을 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런 것들을 보고 중장기적으로 이거는 올라갈 기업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그 괴리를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13F 살펴보고 저는 어떻게 대응했는지 뭐 이런 것들 설명을 드렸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의 정보나 의견, 저의 얘기들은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